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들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강의 한번 같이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강의를 몇 번째 새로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몇 번 강의에서 말씀드렸지만 집 옆에 이제 그 임업소가 있거든요. 나무를 한참 갈아요. 그 나무 가는데 소리가 진짜 너무 심해요, 소음이. 그래서 그거 기다리다가 또 좀 조용해져서 또 강의 찍으니까 또 갈고 해서 지금 몇 번을 새로 찍고 있는데 지금 또 강의 찍다가 중간에 우웅할 수도 있거든요. 이번에 그냥 갈 마음 먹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웅 소리 좀 심하게 들리시더라도 지금 귀에 한창 느껴요. 하도 들어서. 네, 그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자, 먼저 어제 배웠던 표현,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간단히 복습하면서 오늘 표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아시겠죠? 지금 막 머리 쫓기는 느낌이에요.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죄 진 것도 아닌데, 그죠? 아니, 우리 집에서 강의도 못 찍고 속상합니다. 어제 배웠던 <laughs> 표현, 그래서 뭐가 있었냐면 한글로 내 이삿짐 포장하는 것 좀 도와줄 수 있나 정도의 표현이 있었었죠. 그래서 누가 뭐뭐 하는 것을 도와주다라는 표현이 help somebody, help somebody 하고 곧바로 동사를 쓸 수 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뭐로 짐 싸는 거 돕다니까는 help me pack, help me pack 이런 말가 있었죠. 내 이사를 위해서니까는 for my move. 여기서 move가 이사라는 명사로 쓰였고요. 그래서 문장으로 쭉 이었을 때 내 짐 싸는 것 좀 도와줄 수 있나? 이사 가는 거, 이삿짐 싸는 거 도와줄 수 있나? Can you help me pack for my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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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한번 간단히 복습을 해 봤습니다. 꼭 챙겨가세요. 아시겠죠? 여기 또 많은 분들 여기서 응용하는 거 적어 놓으셨거든요. 여기 HHJ님, Can you help me wash my car? 그죠? 내 차 세차하는 거 좀 도와줄래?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아니면 Can you help me learn English? 내 영어 배우는 것 좀 도와줄래? 뭐 이런 식으로도 잘 하셨습니다. 다들 고생 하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제가 그때 공지할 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갈게요. 왜 부평에서 이제 스터디 모집 곧 할 거라고, 오프라인 클래스 모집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단 지금 호응을 해주고 계신데 제일 지금 큰 게 지금 장소 섭외 문제 때문에 지금 좀 모집 공지 올라가는 게 지연되고 있거든요. 어쨌든 간에 요번 달 안에는 제가 무조건 장소를 일단 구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모집을 한번 해볼 계획이에요. 그 오프라인 클래스라는 것 자체가 이거는 제 강의는 다 무료로 진행되지만 오프라인 클래스는 그 뭐로 세션, 4세션당 비용이 그 뭐로 발생하는 강의입니다. 그래서 그거 꼭 잘 유념해 주시고 제가 공지사항 올렸을 때 관심 있으셨던 분들 그거 잘 참고하셔서 괜찮겠다 싶으면 신청하시고 같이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장소가 지금 제일 걱정이에요. 일단은 그 큰 모니터가 있는 그 곳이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그 노트북이랑 연결해서 하니까. 근데 그게 마땅치가 않아서 지금 좀 이렇게 많이 지연이 되고 있는데 혹시 부평역 근처에 좀 한 6명 이상 수용할 수 있고, 그리고 그 모니터, 그러니까 HDMI 케이블 같은 걸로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모니터 있는 한 30인치만 돼도 되거든요. 모니터 있는 혹시 그 장소 아시는 분 있으면은 저한테 메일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daegoni86이거든요. daegoni86 네이버니까 꼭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표현 여러분 뭐를 준비했냐면요. 한글로 하게 되면은 야, 니 책장 완전 먼지 한가득 쌓여있네. 니 책장 좀 봐봐라. 니 책장 먼지 한가득 쌓여있네. 정도의 표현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것도 그때 이제 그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거에서 토대로 갖고 맹그러 본 문장이고요. 일단은 오늘 표현 배우면 일단은 야, 내 차 완전 지금 먼지로 완전 뒤덮여 있다. 우리 집 완전 먼지로 뒤덮여 있다. 요 정도의 내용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빼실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되실 거예요. 일단 오늘 표현 제가 영어로 뱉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그런 다음에 설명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표현 되게 재밌거든요. 잘 들어보세요. 야, 일단 의역이에요. 네 책장 먼지 쌓여있는 것 좀 봐봐라 이러면, 아이고, 네 책장 먼지 한가득 쌓여있네. 영어로는요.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in dust. 나무 갈기 시작했습니다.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in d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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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늘의 표현을 배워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네 책장이 먼지로 한가득 쌓여있다라는 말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우리가 문장을 어떻게 시작했냐면 일단은 여러분 먼지라는 건 여러분 명사가 dust, D-U-S-T 요노마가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우리가 문장을 왜 시작했냐면은 your bookshelves 이렇게 시작을 했죠. book, 책을 shelves 놓을 수 있는 곳이라서 야가 책장이거든요. 원래 단수형은 bookshelf, B-O-O-K, S-H-E-L-F 요노마가 단수예요. 근데 집에 보통 책장이 보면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가 이렇게 붙어있는 형태잖아요. 그래서 bookshelves, bookshelf를 복수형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bookshelves, shelf에서 S-H-E-L-F에서 F 빼버리시고 그 다음에 갑자기 나 옆에 자꾸 야, 좀 조용 좀 해, 이모 <laughs> 나쁘지. 저 방해해요. 그러니까 bookshelves한테 B-O-O-K S-H-E-L 에서 F 빼고 그 다음에 VES 쓰시면 되거든요. 이거 제가 스펠링 어차피 적어 드릴 테니까 팟캐스트 들으신 분 모르겠다. B-O-O-K S-H-E-L bookshelves니까 그 다음에 V-E-S 이렇게 붙이시면 되거든요. 이게 복수예요. 그래서 말 그대로 네 책장이, 책장들이 그 다음 문장이 어떻게 시작하냐면은 are covered, are covered 이렇게 됐거든요. 일단 이 문장의 동사는 비동사 are가 되겠죠. 한 문장의 동사는 한 개만 와야 되니까. 그러면 cover라는 것 자체가 원래 쓰였을 때 뜻이 무엇인가 아니 cover, C-O-V-E-R. 요노마가 여러분 뭐 여성분들 화장하시고 하실 때 뭐 화장품 살 때 뭐 커버력이 좋다고 우수합니다 막 이렇게 많이 광고하잖아요. 이 커버라는 것 자체가 뭐를 말 그대로 그 덮다라는 뜻이 있어요. 덮다. 덮다라는 뜻이 있는데 여기서 covered라고 해서 covered 형용사로 지금 쓰고 있는 거거든요. 이때 뉘앙스 자체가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은 덮여있는, 덮여진 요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형용사로 이해하셔야 되거든요. 과거 분사 형용사인데 일단 형용사로만 이해하시면 돼요. 비동사 뒤에 형용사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your bookshelves are 복수니까 are로 받은 거죠. Are covered. 여기까지 해석하면은 네 책장이 덮여 있다. 뭐로 덮여 있다고 우리가 지금 해야 돼요? 먼지로 완전 뒤죽박죽이라고 해야 되니까 먼지로 덮여 있는 거죠. 그래서 in dust. Dust 앞에다가 전치사 in을 싹 붙여서 먼지 안에 지금 이게 막 그 뭐야 bookshelf가 덮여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뒤에 in dust 이렇게를 탁 뒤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In 전치사 in 쓰고 띄우시고 dust 말 그대로 모래 dust. 그래서 쭉 다시 이어보면요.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in dust. 해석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네 책장이 뒤덮여 있다. 뭘로? 먼지로 in dust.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in dust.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장이 되는 거죠. 감이 이제 오시나요? 곧바로 제 덩어리 자세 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dialogue 읽어드리면서 훨씬 더 쉽게 감 잡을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일단 제 덩어리 먼저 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야, 네 책장들은 덮여 있어 지금. 네 청소 안 하나? 네 책장들이 덮여 있대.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먼지로 in dust. 야, 네 책장 꼬라지 좀 봐라. 네 책장이 지금 덮여 있어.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뭐로요? 먼지로 in dust. 합치면은 문지 이거는 그겁니다. 그 먼지라는 거 사투리예요. 문지, 문지 봐라 이러거든요. 합치면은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in dust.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in dust. 이렇게 해서 오늘의 표현을 배워보고 있습니다. 이거 좀 이따가 제가 응용할 때 좀 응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텐데, 지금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해보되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야, 내 차 지금 완전 먼지 구데기대 하려면은 My car is all covered in dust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완전이란 정도의 뉘앙스를 쓸 수 있는 부사가 all이 있거든요. All. 그래서 my car is all covered. 내 차가 완전히 덮여 있다. 뭐로? In dust. 이렇게 하셔도 될 테고, 아니면은 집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집에 막 이렇게 하면은 그 톱밥 날리고 막 먼지 막 많이 날리거든요. 힘 없어. 그러면은 my house is all covered in dust. 이렇게 하셔도 될 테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흙구덩이 아니면 그 이렇게 모래사장 요런데 여러분들 그 운동화 신고 막 돌아다니신 거예요. 그러면은 my sneakers are all covered in dust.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 내 신 지금 다 지금 완전 흙투성이다. 먼지투성이다. 이런 뉘앙스가 되겠죠. 만약에 모래 하시려면 all covered in sand 하시면 되겠죠. 모래니까 sand, sand 쓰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활용하실 수 있는 능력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가기 전에 일단 제가 먼저 dialogue 읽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좀 발음 팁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저는 이렇게 준비해봤어요. 엄마랑 아들의 대화입니다.
마, 대건아, 대건. I think I said, 내가 니한테 말한 것 같은데, I think I said you have to clean your room if you want to watch TV. I think I said you have to clean your room if you want to watch TV. 대건아, 내 말한 것 같은데 네가 텔레비를 보고 싶으면은 네 방 청소해야 된다고 내가 말했다 아이가? I did, Mom. 무슨 뜻? I cleaned my room, mom. 엄마 나 방 청소했어. Oh yeah? 어 진짜? Come over here. 일로 와봐. 니 닦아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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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야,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in dust. 야, 네 책장 봐봐. 어? 책장에 먼지 쌓이는 것 좀 봐봐. 아이고, 이게 먼지 꾸덕이 봐봐라. 야, why didn't you clean this up? 이거는 왜 why didn't you 안 했는데 clean this up? 이거는 왜 청소 안 했는데? 어? 그래놓고 지금 네가 텔레비 보고 앉았어? 어? Yes, mom. 아, 알았어요, 엄마. Let me go get a duster and a rag. 엄마 다시 청소할게요. Let me go get a duster. Duster, 먼지 터는 거, 먼지 떨이. And a rag, rag. 엄마 먼지 떨이랑 걸레 갖고 올게요. 이렇게 하면 dialogue 구성을 해봤습니다. 여기서도 챙겨가실 거 있죠? Duster, 먼지를 터는 거에서 duster, duster. 그리고 걸레, rag, rag. 이런 단어도 센스 있게 챙겨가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발음 팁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Your bookshelves are covered까지를 제가 한 덩어리로 잘랐죠. 그래서 your bookshelves, 단수일 때 bookshelf 이겁니다. ELF로 끝나요. blah blah ELF. 근데 여기는 어쩌고 blah blah LVES로 끝나잖아요. 그래서 bookshelves 하시는데 VES로 끝나기 때문에 V 사운드를 지켜주셔야 돼요. V 사운드는 절대로 양입술이 닿으면 안 됩니다. 윗입술, 아랫입술 다 닿게 하지 마시고 윗니로 아랫입술 살짝 떼고 토끼팔처럼 shelves, bookshelves, your bookshelves 이렇게 살짝 발음이 3개 토끼팔 하신 상태로 bookshelves 이렇게 발음하셔야 돼요. 그래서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are covered. 비동사 강세 잘 넣지 마시고 그냥 are covered, covered 여기에 강세를 좀 더 넣는다 생각하시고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Are는 거의 안 듣기죠, 비동사는. 이런 식으로 해서 발음을 연습해 주세요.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그리고 뒷부분에 먼지로 이렇게 하실 때 in dust, in dust. 전치사에 강세 잘 안 들어간다고 우리가 계속 배워오고 있죠. 그래서 in dust 이렇게 알아듣겠지만 in의 강세 좀 빼시고 in dust, in dust 모래 이렇게 좀 더 강세를 넣으셔서 발음해 주시면은 훨씬 듣기도 자연스럽고 자연스러운 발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발음 팁 드린 거 꼭 챙겨가시면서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도 한번 시계 세 번 내뱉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Now it's your turn, everyone. Let's get ready and go. 가봅시다. 청소도 안 하고 텔레비 보고 그러면 안 되지. 엄마 말 들어야지, 맞지? 네 책장들은 이다 덮여있는 직역하고 있습니다. 어순 익숙해지세요. 뭐로 덮여있죠? 먼지로. 먼지, 먼지. 야, 네 책장 덮여있네. 야, covered가 동사로 쓰인 게 아닙니다. 덮여있는 형용사입니다. 뭐로? 먼지로.
마지막 one last time. 네 책장 덮여있네. 네 책장들은 이다 덮여있는 뭐로? 먼지로. 그렇죠. Perfect everyone. 잘했어요. 정리해볼까요? 네 책장들은 입니다 덮여있는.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뭐로? 먼지로. In dust. 합치면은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in dust. Your bookshelves are covered in dust. 아까 계속 만들어 봤던 거 기억나시죠? My car is all covered in dust. My house is all covered in dust. My sneakers, my shoes, my sneakers are all covered in sand. 그러면은 모래 완전 덮여있다 이런 표현 될 테고, 내 차 왜 이렇게 먼지로 가득 덮여있노? 내가 내 대의문문을 물라면 Why is my car all covered in dust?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외출하고 왔는데 집 막 표면이 먼지 구데기야. 그러면 Why is my house all covered in dust? 이렇게도 또 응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응용하시는 연습 꼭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뭐가 뭐로 덮여있다라고 할 때 something is covered 하고 그 다음에 in something 이렇게 해서 뭐로 덮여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게 오늘 핵심 표현이었습니다. 한 문장의 동사는 한 개, covered는 절대 동사가 여기서 아니라는 거, 이 문장에서는 are, 비동사가 동사라는 것까지 명심하시면서 오늘 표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용 많이 해보시고 연습해보시고 페이스북 그 밑에 댓글이나 아니면 유튜브 댓글 아니면은 블로그로 공부하시는 분은 블로그 이런 데 댓글로 여러분들 맹글씨가 한 번씩 남겨보시고 입으로 내뱉어 보세요. 그게 진짜 참공부지 않겠어요. 아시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부탁드렸던 거 부평역 근처에 혹시 장소 괜찮은 거 아시는 분 있으면 메일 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강의 가지고 팟캐스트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 욕 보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